나사가 잃어버렸던 보이저 1호, 5개월간 침묵했던 바로 그 녀석이 어느 날 정체불명의 신호를 보내왔습니다. 그건 뭘까요? 혹시 외계인? 아니면 우주의 끝에서 발견한 뭔가 충격적인 것? 지구에서 155억 마일이나 떨어진 곳에서 날아온 이 신호는 과학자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탐사선이 태양계를 벗어나 발견한 것들이 우리가 알던 우주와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자, 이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나사가 보낸 우주선 보이저 1호가 5개월 동안 연락이 끊겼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상한 신호를 보내왔죠. 뭘까요? 혹시 외계인? 아니면 우주 끝에서 발견한 뭔가 엄청난 거? 지구에서 어마어마하게 먼 곳에서 날아온 이 신호는 과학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었죠. 이 우주선이 태양계 밖에서 발견한 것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우주랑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자, 이 신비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2023년 11월 14일 보이저 1호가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게 됐어요. 보내오는 건 그냥 의미 없는 숫자들 뿐이었죠. 태양계 바깥으로 간 이 우주선이 영원히 사라진 건가 싶었습니다. 원인은 우주선 안에 있는 컴퓨터 기억장치가 고장난 거였어요. 이러다간 연락이 완전히 끊길 뻔했죠. 하지만 과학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용감한 결정을 내렸어요. 우주선 컴퓨터의 다른 곳으로 프로그램을 옮기기로 한 겁니다. 2024년 4월 18일 이 작업을 시작했어요. 신호가 보이저까지 가는 데만 22시간 30분이나 걸렸고 답장도 똑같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한번 시도할 때마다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모험이었던 거죠. 그리고 딱 이틀 후 몇 달간의 힘든 작업 끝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이저 1호가 다시 신호를 보내온 거예요. 보이저가 태양계 끝에서 발견한 것들은 과학자들이 생각했던 것과 왜 그렇게 달랐을까요? 그리고 몇 달 동안 조용했던 보이저 1호가 보낸 그 이상한 신호에는 대체 뭐가 들어있었던 걸까요? 1970년대 후반 태양계에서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났어요. 175년에 한 번 있는 행성들의 줄서기가 바로 그거였죠. 그때 큰 가스 행성들이 태양계 한쪽에 쭉 늘어섰는데 한 번에 이 행성들을 모두 구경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였던 겁니다. NASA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보이저 1호는 쌍둥이 동생보다 나중에 출발했지만 더 빠른 길로 갔기 때문에 먼저 도착했죠. 시속 38,000마일로 날아갔는데 보이저 2호의 시속 34,360마일보다 훨씬 빨랐어요. 출발하고 13일 만에 엄청 먼 곳에서 지구와 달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바로 그들의 멋진 여행이 시작됐다는 표시가 됐습니다. 1979년 두 우주선 모두 목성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몰랐던 목성의 고리를 발견했죠. 목성 주변에 있는 새로운 달도 3개나 찾아냈고요. 그 중에서 가니메데라는 달이 있는데 이 달은 태양계에서 가장 큰 달이에요. 예전에는 토성의 달, 타이탄이 제일 큰 달이라고 생각했는데 보이저 우주선이 찍은 사진을 분석해보니 가니메데가 더 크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또 하나 중요한 달이 바로 유로파예요. 유로파의 표면은 매끈한 얼음으로 덮여있고 마치 얼음판이 갈라진 것처럼 긴 금들이 나 있어요.
과학자들은 이 금이 왜 생겼는지 살펴보다가 중요한 힌트를 얻었어요. 겉이 이렇게 갈라졌다는 건 얼음 아래에서 뭔가 움직이고 있다는 뜻 아닐까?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그 움직이는 것이 바로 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본 거죠. 그래서 유로파는 지금도 태양계에서 바다를 품고 있을지도 모르는 달, 심지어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공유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과학자들은 목성의 대적점이라는 거대한 폭풍을 처음으로 가까이서 봤는데 지구보다 더 컸죠. 목성은 그들의 멋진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였어요. 목성의 중력을 이용해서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든 두 우주선은 1980년과 1981년에 토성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보이저 여행의 중요한 순간이었어요. 원래 계획은 목성과 토성만 구경하는 4년짜리 여행이었거든요. 하지만 다른 행성들도 구경할 수 있게 길을 만들어뒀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타이탄이라는 달에 가까이 가는 것이었어요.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두꺼운 공기층을 가진 달이었거든요. 결국 보이저 1호는 타이탄 쪽으로 방향을 틀었는데 더 이상 여행을 계속할 수 없게 됐어요. 반면 보이저 2호는 천왕성과 해왕성으로 계속 갔습니다. 우주선들은 토성과 고리의 자세한 사진을 보내왔는데 고리가 수백 개의 좁은 띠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보여줬죠. 새로운 달도 4개나 발견됐어요. 미마스라는 달이 특히 재밌었는데 큰 구멍이 많았고 특히 거대한 구멍 하나 때문에 스타워즈에 나오는 데스스타처럼 생겼거든요. 하지만 타이탄은 실망스러운 걸 보여줬어요. 공기층이 너무 두꺼워서 표면을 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조사해보니 타이탄의 온도가 아주 특별했는데 메탄이 지구의 물처럼 움직이는 특이한 상태였죠. 토성 다음에는 두 우주선의 길이 영원히 갈라졌습니다. 토성의 중력이 보이저 1호를 엄청나게 빠르게 만들어서 역사상 가장 빠른 우주선이 됐어요. 한편 보이저 2호는 계속 행성 구경을 하면서 천왕성으로 갔죠. 1986년 1월 천왕성에 도착했어요. 과학자들은 천왕성이 목성이나 토성과 엄청나게 다르다는 걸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스 행성들은 대부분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천왕성은 이 가스들이 겉부분에만 있었거든요. 그 아래는 물, 암모니아, 메탄 같은 것들로 된 바다였고 한가운데는 돌과 얼음 덩어리가 있었어요. 나중에 이런 행성들은 얼음 거인이라는 이름을 얻었죠. 천왕성은 해왕성보다도 더 추운 태양계에서 가장 추운 행성이었습니다. 천왕성 조사를 마친 후 보이저 2호는 마지막 목적지인 해왕성으로 갔어요. 1989년 8월 해왕성에 도착했는데 지금까지도 해왕성을 방문한 유일한 우주선으로 남아있습니다. 1989년 8월 25일 보이저 2호는 해왕성의 멋진 사진을 찍으며 행성 여행을 완성했어요. 행성은 예쁜 파란색으로 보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진짜 색은 청록색에 가까웠죠. 보이저 2호가 천왕성과 해왕성을 구경하는 동안 보이저 2호는 다른 우주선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토성 여행 후 엔지니어들이 대부분의 기계를 껐거든요. 우주 환경을 조사하는 기계만 남겨뒀죠. 하지만 보이저 2호에게 역사를 만들 또 다른 기회가 왔어요. 1990년 2월 14일 엄청나게 먼 곳에서 지구를 아주 작은 점으로 찍었습니다. 이 유명한 사진은 창백한 푸른 점으로 알려졌는데 보이저 1호가 찍은 마지막 사진이 됐어요. 이후 두 우주선의 카메라는 영원히 꺼졌거든요.
우리의 우주 여행자들은 그 후 10년이 넘게 조용히 날아갔어요. 그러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2012년 8월 25일 보이저 1호의 기계가 태양에서 나오는 입자들이 갑자기 줄어드는 걸 감지했습니다. 동시에 우주에서 오는 다른 입자들은 늘어났어요. 이건 우주선이 드디어 태양계 밖 우주로 들어갔다는 뜻이었죠. 태양의 힘이 끝나고 진짜 우주가 시작되는 곳을 지나간 겁니다. 더 느리게 움직이는 보이저 2호는 2018년 11월에 보이저 1호처럼 같은 경계를
우리 태양계를 감싸고 있는 특별한
태양에서 아주 먼 곳까지 뻗어
태양에서 나오는 바람 같은 입자들이 만드는
바람 같은 입자들이 만드는 태양권 계면이라는
거품인데 태양계와 진짜 우주 사이의
보이저들은 태양계 밖으로 나간 우주선입니다.
이 벽을 넘어 유일한
그곳에서 발견한 것들은 과학자들이 정말 놀랍고 신기해했어요. 예전에는 태양에서 나오는 바람이 멀어질수록 점점 약해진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우주선이 보낸 정보는 태양 바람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끝나는 벽에 부딪힌다는 걸 보여줬어요. 이 벽 너머에서는 태양의 힘이 멈추고 진짜 우주가 시작됩니다. 태양 바람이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꿔서 두 환경 사이에 진짜 벽을 만든다는 뜻이죠. 태양 바람은 안쪽에서 벽 주위로 흐르고 우주의 물질은 바깥쪽에서 그 주위로 흐릅니다. 태양계 거품의 모양도 알 수 있었는데 한쪽은 공처럼 둥글고 다른 쪽은 긴 꼬리처럼 쭉 늘어져 있었어요. 신기하게도 이 모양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태양계의 경계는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태양계 거품 표면은 갑자기 나타나는 거대한 파도 때문에 찌그러지는데 이 파도는 엄청나게 클 수 있어요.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의 10배나 되죠. 게다가 보이저 정보를 연구한 과학자들은 태양계 경계가 아주 짧은 시간에 엄청 바뀐다는 걸 발견했어요. 이게 두 우주선이 태양계 경계를 넘는 시간 차이가 6년이나 됐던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하지만 이런 태양계 경계의 변화는 과학자들이 만든 이론과 안 맞아서 여전히 설명이 안 돼요. 마찬가지로 태양계 경계 근처에서 태양바람의 온도와 빽빽한 정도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천체 물리학자들은 우주의 힘 때문에 온도와 빽빽함이 갑자기 엄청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 측정한 값은 생각보다 10배나 낮았어요. 이 에너지가 어디로 사라지는지는 여전히 모릅니다. 보이저 1호와 2호가 보낸 정보는 태양계 밖 우주가 더 빽빽하고 차가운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도 알려줬어요. 반면 태양계 경계 근처의 물질은 더 뜨겁고 듬성듬성했죠. 중요한 건 이 두 종류의 물질이 서로 섞인다는 겁니다. 태양에서 나오는 바람과 우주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서로 부딪히고 섞이면서 그 사이에 중간지대가 생긴다는 거죠. 예를 들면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한 용기에 동시에 부으면 두 물이 섞이면서 가운데에 독특한 온도의 층이 만들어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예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태양이 만들어낸 충격파, 즉 파동 같은 흔들림이 태양계 경계를 넘어서 우주 바깥까지 전달될 수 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건 마치 돌을 물에 던지면 파문이 멀리까지 번져나가듯 태양의 영향이 생각보다 훨씬 먼 곳까지 닿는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보이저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더 알려줬어요. 우주 공간의 자기장이 과학자들이 기존에 예상했던 것보다 두세 배 더 강하다는 겁니다. 자기장이 이렇게 강하다는 건 우주에 떠있는 미세한 입자들이 태양계를 감싸고 있는 거품, 즉 헬리오스피어에 예상보다 약 10배 정도 더 강한 압력을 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태양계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거친 바깥 환경 속에서 버티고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만나는 곳에서 얻은 정보는 태양과 우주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을 더 잘 이해하게 해줍니다. 이런 발견들은 천문학자들이 연구하는 모든 별에 적용할 수 있어요. 다른 별 시스템들도 우리 태양계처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태양계 밖 우주를 여행하는 동안 보이저들은 계속 지구로 신호를 보내왔습니다. 기계가 잘 작동하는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는 정보를 보내는 거죠. 하지만 2012년 보이저 1호가 엄청나게 먼 곳에서 갑자기 이상한 신호를 보내왔어요. 위치에 대한 이상한 정보를 보내기 시작한 겁니다. 0만 계속 나오거나 377이라는 숫자만 나왔죠. 이 신비한 신호는 과학자들을 당황스럽게 만들었어요. 숫자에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는 건지 아니면 고장난 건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고장이었는데 문제는 우주선의 방향을 조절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손으로 우주선을 조종하는 건 여전히 가능했지만 보이저 1호는 자기가 정확히 어디 있는지 알 수 없게 됐습니다. 아마 우주에서 날아오는 위험한 입자들이 항법 시스템을 망가뜨린 것 같아요. 나사의 엔지니어들은 다른 컴퓨터를 통해 신호를 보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또 다른 심각한 일이 일어났어요. 보이저 1호가 2023년 12월 14일부터 5개월 동안 아무 말도 안 했던 겁니다. 칩 하나에 있는 프로그램이 망가진 게 원인이었죠. 문제를 고치기 위해 팀은 프로그램을 우주선 컴퓨터의 다른 곳으로 옮기기로 결정했어요. 2024년 4월 18일 정보 옮기기가 시작됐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렸습니다. 신호를 보낸 후 팀은 우주선에 도착하기까지 22시간 30분을 기다려야 했고 답장을 받기까지 또 22시간 30분을 기다려야 했어요. 4월 20일 팀은 작업이 성공했다는 걸 확인했고 5개월 만에 과학자들은 보이저 1호와 다시 얘기하고 잘 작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고장들은 우리 우주 여행자들의 생명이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려줘요. 나사는 보이저의 기계들이 2025년까지 작동하기를 바라는데 그 후엔 점점 하나씩 끄기 시작할 겁니다. 몇 년 안에 우주선은 지구와 얘기하는데 필요한 전기가 다 떨어질 거예요. 아마 보이저를 보낸 지 50년쯤 됐을 때일 겁니다. 이게 이 멋진 프로젝트의 마지막이 될 거죠. 연락이 끊긴 후에도 이 우주 여행자들의 여행은 계속될 겁니다. 많은 신기한 현상을 볼 수 있겠지만 더 이상 우리에게 말해줄 수는 없을 거예요. 보이저 2호는 1년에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에 3.5배씩 멀어지고 있습니다. 보이저 1호는 지금 게자리라는 별자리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으로부터 무려 38만 2천 년 후에 작은 곰자리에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별 가까이에 갈 겁니다.
쌍둥이인 보이저 2호는 1년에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의 3.1배씩 태양계에서 멀어지고 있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4만 년 후 안드로메다 자리에 있는 작은 별 가까이 갈 겁니다. 지금 보이저 1호는 지구에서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고 보이저 2호도 어마어마하게 멀리 있어요. 태양계 경계를 오래전에 넘었지만 보이저들이 태양계를 완전히 벗어났다고 말하는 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태양계가 태양의 중력이 미치는 모든 곳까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날 태양 중력의 마지막 경계는 오르트 구름이라는 가상의 곳이라고 생각돼요. 태양계를 둘러싼 거대한 공 모양 영역인데 가끔씩 우리 행성계로 들어오는 혜성들이 여기서 온다고 해요. 오르트 구름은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공 모양 바깥 오르트 구름과 안쪽 원반 모양 영역이에요. 태양에서 오르트 구름 바깥쪽 끝까지의 거리는 빛이 1년 동안 가는 거리만큼이나 멉니다. 보이저 1호가 오르트 구름 안쪽 끝에 도착하는데 약 300년이 걸릴 거고 완전히 지나가는 데는 약 3만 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때가 진짜로 태양계를 떠나는 순간이 되겠죠. 먼 여행 중에 우주선이 외계 생명체를 만난다면 과학자들이 준비한 메시지가 달려 있습니다. 금으로 코팅된 구리 원판에 담긴 레코드판이 있는데 녹음 중 3분의 1 정도가 음악이에요. 원판에는 여러 언어로 된 인사말, 미국 대통령과 유엔 사무총장의 메시지, 지구의 소리, 사람 목소리, 고래 노래, 뇌파 기록 같은 것들도 담겨 있습니다. 외계인들이 구경하기에 충분할 거예요. 하지만 보이저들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어둡고 차가운 우주 공간을 조용히 떠돌면서 계속 나아갈 겁니다. 사람들이 지식을 찾으려는 노력의 상징으로, 그리고 작고 창백한 푸른 점에 사는 사람들이 가진 꿈과 희망을 우주에 알려주는 존재로 남을 거예요. 이상 우주로 가고 싶은 냥이 우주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